그러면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적극적으로 제가 감사를 하기 시작했어요. 기도로. 미래를 살자. 나한테 그 돈이 지금 없어도 있는 것처럼 살기 시작했어요. 감사합니다. 아침 눈 뜨면. 주님, 이 돈을 어디다 쓸까요? 주님의 돈인데 이 돈 어디다 쓰면 좋으시겠어요? 엄청난 금액을 주셨는데 오케이. 세계를 살릴 수 있는 경제가 필요하기 때문에.
거기서 저도 조금 주실 건가요?
당연하죠. 우리 뭐 다 같은.
우리 친하게 지내요, 목사님.
네, already 친해요. 우리 글로벌 홈처치 가족들은 이미 다 친해요.
정말요?
네, 그럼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는 거짓 겸손이나 내가 교만이나 불신앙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살기 시작했어요. 이번 주에 좀 더 이렇게 그냥 뭐 주님이 때 되시면 이루시겠지 그냥 막연하게 했던 부분을 이제는 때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제 그동안은 그렇게 살아왔는데 이제는 적극적으로 믿음으로 살아야겠구나. 이루어진 것처럼. 그래서 그렇게 감사함으로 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것이 저한테도 빛이 돼서 왔고요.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분들한테도 오, 빛이 비춰주면 좋겠다. 이 빛이 그런 생각 깨달음 주셨습니다. 네.
코이노니아 때 얘기하신 거에 대해서 또 저하고 배 목사님하고 이제 주님께서 주신 걸 또 이제 나누게 하셨는데, 사실은 영적인 자식들이 많으면, 많다는 얘기는 교회에 사람이 많아야 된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진정 여러분이 주님에 대해서 아는 거, 주님을 만나는 방법, 회개하는 어떤, 회개했을 때 어떠한 은혜가 오는가. 아, 상만이 제일 열심히 듣네. 응? 상만이 제일 열심히. 그거를 진짜 전수해주고 싶은, 진심으로 나눴을 때 그걸 진심으로 받는 사람들을 제자라 그러죠. 그죠? 그런 제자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사실은 그게 여러분 자신들한테 좋아요. 그런 제자들한테 노하우를 전수할 때 주님과의 만남은 어땠고, 주님은 이럴 때 이러하신 분이고, 사람마다 주님에 대한 그런 계획도 다르시지만 주님은 이런 분이야, 주님은 이런 분이야. 내가 겪은 주님을 간증할 때 그걸 진심으로 듣고 진짜 회개의 열매가 이런 거구나. 회개를 하지 않으면 상처도 치유가 안 되고 상처가 치유가 안 되면 주님의 일을 할 수가 없고, 그러한 중요한 얘기를 정말로 듣고서 거기에 따라가는 사람들이 제자들이죠. 그죠? 그죠? 양은 자기 목자의 말을 듣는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러한 여러분들이 그런 얘기를 할 때 그걸 들어주는 정말 듣고 따르는 제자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여러분들이 천국 갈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져요. 물론 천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가는 거지만 그건 당연한 거고, 우리가 회개가 돼야 되고 성령의 힘으로 성화가 돼야 되고 인격이 예수님의 스타일로 변해야 되는 부분은 우리가 또 성령님과 우리와의 우리가 또 우리 수준에서 성령님과 함께 해결돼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 수준이라고 한다는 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되는 그 단계에서. 근데 만약 여러분이 간증을 나눌 제자들이 없으면 그게 왜 안 좋냐면, 여러분이 그만큼 진심으로 주님께 급하게 여쭤볼 일들이 줄어들어요. 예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 입장에 저희가 있잖아요. 회개 기도도 인도해야 돼. 주님이 뭐라 그러시나 듣고 또 전달도 해야 돼. 대언 전달이 될 수도 있고, 또 이 성경에서는 어떤 얘기를 주님이 하고 싶으신가 그걸 또 읽고 또 주님께 여쭤봐서 그걸 전해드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급하죠. 다급하죠. 우리는. 배 목사님하고 저는 다급해요. 왜? 오늘 일용할 양식을, 영적인 일용할 양식을 빨리 받아다가 줘야 되니까. 김치찌개 먹는 밥이야 밥하고 김치 넣어서 고기 넣고 해서 주면 되지만, 이거는 영의 양식은 하나님한테서 받는 거잖아요. 우리가 만들 수가 없잖아요. 만들면 그건 가짜지. 그렇기 때문에 다급하단 말이야, 우리는. 배 목사님하고 저는 다급한 시츄에이션에 항상 있는 거야. 왜? 우리 제자들한테 하나님이 주시는 걸 전달해야 되기 때문에 다급해. 그러니까 어떻게 돼? 다급하니까 회개도 빨리 할 수밖에 없어. 뭐가 됐든. 주님, 제가 누군가를 비판했나요? 그러면 회개합니다. 주님, 제가 이러이러한 거 혹시 반복되는 게 있나요? 그거 용서해 주세요. 근데 그건 어디서 온 거죠? 왜? 주님 앞에서 주님 거를 받아다가 전달해 드릴 때 주님은 우리들의 양심을 보시기 때문에 양심이 있으면 양심에 맞게 회개를 하게 되거든요.
그렇잖아. 맨날 사람 죽여놓고 아, 잘못했어요. 맨날 사람 죽여놓고 아, 잘못했어요. 이럴 수는 없잖아. 그런 사람한테 하나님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주시겠어? 안 주시지. 양심에 꺼려해야지. 양심에 찔려 해야지. 그러니까 성경에 뭐라 그래요? 양심에 뭐가 맞아? 화인 맞았다 그러잖아. 양심이 꺼려해져야 돼. 내가 어떻게 이런 죄를 주님 앞에서 또 지을 수가 있지? 이거 어떻게 된 거지? 막 이러면서 양심과 함께 주님 앞에 회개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걸 기쁘게 보시고 네가 진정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어서 그거를 전달하려고 하는구나. 그러니까 목사님하고 저는 항상 다급한 시츄에이션에 상황에 있으니까 왜? 제자들한테 주님의 메시지를 전달해야 되니까 또 우리 온라인 가족들, 오프라인 가족들한테 전달해야 되니까 우리는 다급하단 말이야. 그만큼 심각하게 회개를 한단 말이야. 근데 만약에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전달해야 되는 자리에 있지 아니하면 뭐 그래 예수님 믿었어. 그래 뭐 이렇게 살아. 그래 뭐 죄 졌어. 아 잘못했다고 또 기도했어. 그리고 그냥 그러고 되면 다시 개가 토한 것을 먹으면서 영적으로 계속 더러워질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제자들이 있으니 제자들한테 실제로 산 인생을 보여줘야 되고 가르쳐줘야 되는데 막 이러이러한 일이 있어서 이런 건 어떻게 된 거죠? 물어보면 아 저도요 그거 이런 거 있었는데요. 이게 이거더라고요. 하고 내 인생에 경험한 요 부분을 딱 골라서 보여주고 요 부분을 딱 골라서 보여주는데 이건 가짜를 줄 수가 없거든요. 가짜를 주면 그게 다 뾰록나. 가짜를 주면 제자들의 인생에 변화가 없어. 근데 진짜 회개를 주면 성령님을 통해서 성령님과 함께 살면서 받은 경험을 간증을 나눠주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인생이 변하고 진짜 하늘에서 주시는 복이 나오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고 사람들을 보는 시선이 달라지기 때문에 관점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회개만 살아남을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응? 그래서 주님이 아까 얘기를 한 거야. 지금 너희한테 같이 밥 먹자는 사람들이 없냐? 지금 너희한테 기도 좀 같이 하자는 사람이 없냐? 지금 너희한테 무슨 상담하고 싶다라는 사람이 없냐? 그러면 니네 지금 잘 생각해봐. 그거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을 낚는 업으로 뽑힘을 받았기 때문에 주님이 지금 사람들을 여러분들한테 안 붙여주신다? 그럼 그건 문제가 있는 거야. 아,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지금 밥만 먹고 똥만 싸고 있는 거야, 내가. 우리의 인생은 밥만 먹고 똥만 싸다가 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늘나라에 별을 수를 놓는 사람들이거든요. 그것도 영원히 빛나는.
목사님 그러셨죠? 성경에 나오는 거 그 인용 잘 아시죠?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고 별의 영광이 다르다. 여러분 한 명 한 명한테 주님이 지금 뒤에 줄 세우게 할 사람들이 영혼들이 많아요. 셀 수 없이 많아요. 하나님이 관심이 있는 거는 인간이야. 그러면은 우리는 주님, 하나님은 인간에 관심이 있는데 우리는 왜 인간에 관심이 없죠? 만약 그렇다면 바꿔주세요 라고 기도를 해야 되는 거죠. 나도 예수님처럼 사역하다가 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제가 얼마 전에 기도를 했거든요. 근데 그거 응답을 해주신 것 같아요. 보니까. 제가 얼마 전에 기도를 뭘 했냐면 예수님이 느끼신 걸 나 느끼고 가고 싶어요. 그랬어요. 예수님이 느끼셨던 거. 이 세상에 계셨을 때 느끼신 걸 저도 느끼고 싶어요. 그랬어요. 근데 요즘에 주님이 사람들을 사람으로 보게 하시면서 더더더 사람들하고 말을 하고 싶게 하시면서, 물론 우리가 차단할 건 차단해야지. 이상한 막 음란의 얘기 많이 쓰고 많이 하는 사람은 음란의 영향 예수님의 이름으로 꺾으면서 그건 또 이렇게 기도를 해주는 거지만, 사람을 주님이 보신 그 예수님의 눈으로 마음으로 관심이 가는, 어떤 이익을 목적으로가 아니라 일 때문이 아니라 그 사람을 사람으로 보는, 사람을 하나님의 눈으로 보는 그거를 조금씩 지금 주셨단 말이죠. 나 책 많이 읽었어. 이러려고 책을 보는 게 아니라 사람은 무슨 생각을 하는가? 예수님을 전함에 있어서 도움이 되라고 책도 보는 것이지 나 자신을 위해서 뭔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자 하는 거예요. 그게 뭐가 됐든.
음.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뜻이, 그죠? 그렇게 되니 지금 오늘 백목사님하고 저한테 주님이 또 기도 중에 주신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뭐를 하라고, 그죠? 나중에 서프라이즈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코이노니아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입니다.